안녕하세요. 이지영 가이드입니다. <laughs> ZEYTIN YAĞILI YAPRAK dolması라고 합니다. 어, 우선은 좀 뭐랄까 생긴 게 살짝 시가 느낌? 네. 한번 따로 하나만 보여드릴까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겼거든요. 시가 같죠? 짧게는 뭐라고 이걸 부르냐면 그냥 돌마라고들 많이 불러요. 돌마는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돌돌 싸져 있는 음식을 돌마라고 부릅니다. 어, 제이틴야을르라고 했는데 zeytinyağı가 뭐냐면 여기 잘 보이진 않지만 올리브예요. Zeytin이 터키어로는 올리브라는 뜻이고 yağı 하면 이제 기름이라는 뜻인데 어, ZEYTIN YAĞILI 하면 올리브유가 들어간, 올리브 오일이 많이 들어간 이라는 뜻이고 어, yaprak 하면 이렇게 포도 이파리를, 이파리를 yaprak이라고 해요. 그래서 포도 잎으로 감싼 뭐, 어, 음식 정도로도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올리브유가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올리브유가 들어간 것만큼 이렇게 레몬즙도 좀 뭐랄까 흥건하게 다 뿌리면 안 되겠죠. 왜냐면 이게 반씩일 테니까. 이거 두 개는 안 할게요. 그냥 음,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먹어볼까요? 어, 레몬 뿌리지 않은 것부터 먹을게요. 음. 안에는 이렇게 밥이 들어있는데 살짝 양념되어 있는 밥이에요. 약간 지금 토마토 소스 맛이 납니다. 음. 굉장히 담백한데요? 포도 이파리를 한국 사람들은 일단 먹지 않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오는 약간의 거부감이 있을 수는 있는데, 음, 질감은 콩잎 같은 느낌이에요. 식물의 이파리 같은 걸 보면 가운데 이렇게 섬유질이 굵게 있잖아요. 그래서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어서, 음, 포도 이파리를 한 번쯤이라도 보셨거나 만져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깻잎의 질감과는 좀 전혀 다른 그런 느낌이라는 거. 이, 어, 이게 또 질기고 떫은 맛이 있기 때문에 포도 이파리를 그냥 사용하는 게 아니고 소금에다가 절여서 사용을 합니다. 어, 포도 이파리를 그 과정에서 뭐 익히거나 한 건 아니고요. 그냥 소금에 절인 다음에 그 다음에 사용을 하는 거라서 이파리에 그 절여진 그 자체 짠맛이 약간 있어요. 그래서 아마도 이 안에 있는 그런 밥이나 양념 같은 것들을 할 때는 아마 간을 세, 세게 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어, 밥 자체는 약간 좀, 어, 그냥 토마토 소스 본연의 맛이 좀 더 많이 느껴지는 편이고, 어, 겉에 있는 이 이파리 자체의 그 염분으로 간을 맞춘 느낌? 음, 그런 느낌이 드네요. 그럼 오리지널의 맛을 보았고 레몬 뿌린 쪽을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음, 레몬 뿌린 쪽도 맛있네요. 심지어 이 신맛이 탁 치고 올라오면서 어떤 뭔지 모를 어떤 냄새를 잡아주는 느낌? 흔히들 터키 오셔서 터키 음식이든 뭐 터키 사람이든 어떤 장소든 간에 터키 냄새라고 표현하는 하시는 것들이 있는데, 음, 그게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향신료도 있을 거고, 뭐 양고기에서 나오는 그런 냄새들이라든지, 이렇게 또 사람 몸을 통해서 또 배출이 되는 어떤 냄새들이 있을 건데, 이게 레몬이라고 하는 이 과일의 그 새콤한 그 신선한 즙 하나로 이렇게 뭔가 알 수 없는 터키의 그 향을 탁 잡아주면서, 그러면서 이 음식의 본연의 맛을 좀 더 이렇게 튀어나올 수 있게 하는, 돋보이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오, 이건 신기하게 제가 다른 그 어떤 레스토랑에서 먹었던 것보다 레몬을 뿌리고 나니 조금 더 맛이, 어, 훌륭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음. 어, 그런데 이렇게 그냥 돌마 그리고 레몬 살짝 뿌린 돌마 이걸 먹으니까 제가 생각나는 게 하나가 있는데요. 음, 이 음식은 물론 저는 항상 그래요. 터키 음식들 갓 만든 따끈따끈한 음식들 정말 좋아하거든요. 이 돌마도 갓 만들었을 때, 음, 그 맛을 지금도 잊을 수가 없어요. 딱 한 번 먹어봤거든요. 어, 아마스라라고 흑해 지역에 있는 굉장히 조용한 어떤 해변이 있는 그런 자그마한 아마스라구나 <laughs> 도시가 있는데, 거기 가정식 집에서 어떤 이제 아주머니들이 모여서 이렇게 쪼물쪼물 만들고 계신 걸 이렇게 멍하니 쳐다봤던 적이 있었고, 그걸 보다가 아, 여기 참 레스토랑인데 이렇게 구경만 해선 안 되겠다. 그래서 들어가서 이제 음식을 시켜서 먹었던 적이 한 번 있었는데, 그때 그 갓 만든 돌마를 처음 먹었던 거예요. 따끈따끈한, 네, 그 손맛이 가미된. 정말 맛있었는데 그 이후로는 단 한 번도 따뜻한 돌마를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예. 원래 돌마는 차게 식혀서 먹는 음식이고요. 어, 냉장고에 넣어서 식혔다가 먹는 그런 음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래서 이런 음식을 이제 만들어서 가볍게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이게 사실 핑거푸드 느낌이죠. 저는 포크를 사용하긴 했지만 간단하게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인 건데 에피타이저 종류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어, 이런 차게 식힌 에피타이저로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을 메제라고 부르고, 어, 물론 따뜻한 메제도 또 따로 있기는 합니다만 어쨌든 어, 일반적으로 메제는 차갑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메제 종류는 어디서 또 많이 찾아볼 수가 있냐면, 물론 가정식 음식으로 밥처럼 먹기도 하지만 meyhane라고 해서, meyhane는 술을 마실 수 있는 장소거든요. 술 안주로도 굉장히 많이 등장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통 meyhane라는 곳에 가면 어, 음료를 먼저 시키고, 그리고 나서 메제를 보통은 이제 보여달라고 얘기를 하면 가지고 와요. 정말 커다란 쟁반에다가 이런 작은 접시들, 이렇게 자그마한 접시들을 이렇게 다 담고 그대로 이제 들쳐매고 가지고 와서 이렇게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그걸 손님들이 앉은 상태에서 뭐 예를 들어서 방금 제가 먹었던 이 음, 돌마, 어, ZEYTIN YAĞILI YAPRAK DOLMASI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해도 되고, 아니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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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손가락으로 가리켜도 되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면 어, 바로 그 쟁반에 있던 걸 가지고 오기도 하고, 그러니까 눈앞에서 바로바로 테이블로 내려주기도 하고요. 좀 괜찮은 곳에 가게 되면 이거는 약간 디피용인 거예요. 우리나라도 왜 어떤 푸드코트 같은 데 가면 음식 모형이 있듯이 어, 좀 괜찮은 곳들은 이렇게 보여주고 이거 이거 주세요라고 시키게 되면 들어가서 어, 이렇게 내놨던 게 아닌 어, 잘 보관되어 있던 것들을 또 가지고 와서 이렇게 서빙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어, 이, 이렇게 많이 해요. 어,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내가 가지고 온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들이 여기 냉장고에, 이 전시용 냉장고에 들어있으니까 직접 와서 골라라. 그리고 보통 meyhane라는 곳은 어, 케밥 종류, 그러니까 고기 종류도 팔기도 팔지만 생선 종류도 또 많이 팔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생선 같은 경우에 이렇게, 이렇게 물도 떨어지고 가지고 와서 직접 보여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냉장고 안에 보관이 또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매제 고를 겸 해서 그 유리 전시관이 있는 곳으로, 진열장에 있는 곳으로 가서 보는 거죠. 그래서 직접 오늘 생선 중에 싱, 싱싱한 게 뭐가 있는지, 뭐 이거 구워주세요, 이거 일 킬로그램 튀겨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주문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예. 그래서, 어, 메이하네라는 곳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또 들려드렸는데, 어쨌든 메제라는 걸 만날 수 있는 곳은 가정식집, 일반 가정식집. 어, 지금 저한테 주신 것도 사실은 본인들이 저녁 식사로 드시려고 아마도 만드시고 저에게 조금 이렇게 나눠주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먹을 수도 있는 거고, 또, 어, 간단하게 술과 함께 곁들여서 먹을 수도 있다는 거, 그렇게, 어, 얘기를 한번 좀 드려보고 싶었네요. 메이하네 얘기를 하니까 제가, 음, 뭔가 한잔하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여기 마치 <laughs> 준비된 것처럼 제 옆에 이렇게 와인이 하나 있습니다. 네, 수블라라는 브랜드이고요. 수블라라는 와인은, 어, <clears throat> 그 터키 서북부 지역이에요. 겔리볼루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곳이 과거 트로이, 어, 아시죠? 트로이 목마, 트로이 목마라는 영화를 뭐 또는 신화를 접하셨을 텐데, 트로이라고 하는 고대 유적 도시가 실제 존재했던 곳이고, 그리고, 어, 그곳하고 그렇게 멀지 않아요. <laughs> 그래서 에게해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이 겔리볼루 지역이 그리스하고도 또 굉장히 가깝기도 하고 기후적으로도 또 유사하기도 하고, 어, 뭔가 좀 포도 재배가 잘 되면서, 어, 터키에서 좀 괜찮은 와인, 그러면서 좀 더 대중적인 와인이라고 볼 수 있는, 어, 그런 와인들을 많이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블라의 경우에는, 어, 일반적으로 마트에 가셔도 굉장히 잘 찾아보실 수가 있기도 하고, 저도 실제로 마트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또는 이제 와이너리라든지, 어, 또 면세점 이런 곳에 가시게 되면 또 좀 더 괜찮은 퀄리티의, 어, 와인들을 또 구매를 해보실 수가 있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미스켓이라는, 어, 품종의 포도, 그리고 나린제라는 품종의 포도 두 가지를 섞어서 만든 이천십구 년산, 어, 이 와인을 제가 마트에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그래서 이미 제가 한번 마신 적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와인 따개로 막아두었었습니다. 음, 한번 따라 볼까요?
이게 뭔가 양이 그렇게 많이 남아있진 않지만 두 번에 걸쳐서 한번 마셔볼까 합니다. 조금만 마실게요. 화이트 와인이었네요. 그죠? 오랜만에 이렇게 어디 메이하네, 메이하네에서나 볼 수 있을 법한 맛있는 메제와 함께 와인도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전에 마셨던 때랑 정말 느낌이 정말 비슷한데 약간 포도 주스 같은 느낌이에요. 음. 마셨을 때 좀 단맛이 좀 있는 편이고, 그리고, 어, 알코올에 그 탁 치고 올라오는 그런 맛이 좀 없는? 음, 그런 느낌? 알코올 도수는 십삼 도입니다. 제가 먹어보니 확실히 레몬을 뿌린 쪽이 더 뭔가 풍미가 짙네요. 이 살짝 달콤한 맛이 나는 와인하고 살짝 이 새콤한 맛이 나는, 음, 이 돌마하고 좀 더 궁합이 잘 맞는 것 같아서 전체 다 뿌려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밥이 들어있다 보니까 저녁 식사 대용으로도 굉장히 훌륭하다는 생각이 들고, 동시에, 어, 뭐 예를 들어 술안주로 가볍게 밥을, 배를 채우면서 이렇게 한 잔 곁들이기에도 굉장히 또 좋은 음식인 것 같네요. 음, 이게 한 개를 동그랗게 뭉쳐서 먹게 된다고 한다면 주먹밥, 미니 주먹밥, 꼬마 주먹밥 하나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제가 개수를 세어보진 않았지만 저희 이웃분께서 대략 한 스무 개 정도 주시지 않았나, 음, 싶은 생각이 들고, 밥 양으로만 따지면 대략 한 김밥 한 줄 반 정도 되는 양이 아닌가 싶네요. 그렇게 생각하면 또 좀 많게 느껴질 수도 있겠다. 왜냐면 메제를 먹고 그 다음에 뭐 생선이든 케밥이든 메인 본식으로 또 넘어가게 되니까요. 그런데 이걸 보통 한 접시를 시키면 혼자서 다 먹는 게 아니고 그 테이블에 둘러앉은 어, 세네 명, 네다섯 명이 함께 조금씩 조금씩 나눠 먹는 그런 음식이기 때문에 뭐 하나씩 조금씩 집어 먹으면서 가볍게 술 한잔 하면서 그렇게 또 이야기 시작하고 그런 즐거운 분위기의 메이하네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이 수블라의 미스켓과 나린제의 조합은 뭐 굉장히 훌륭하네요. 우선은 음, 알코올이 좀 센 형태의 와인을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이 향과 입안에 감도는 그 맛, 목 넘김, 부드러운 이런 느낌, 이런 것들을 또 굉장히 또 좋아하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정말 말 그대로 좀 에게해 지역, 터키 서부 지역의 와인의 특징을 좀 잘 보여주는 어, 그런 좀 대중적인 와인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무엇보다 이 돌마 자체가 뭐 물론 터키 전역에서 또 많이 먹기도 하지만 주로 포도가 많이 재배되는 그 생산지에서 먹는 건 거잖아요, 결국에는. 그래서 어, 이 에게해 지역의 전통 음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포도 잎 말이와 포도로 만든 포도주, 이렇게 두 개의 조합은 굉장히 좀 바람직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혹시 돌마를 드시게 된다면 일반 가정식집에서는 보통은 술을 판매하지 않거든요. 근데 이런 메이하네라든지 또는 뭐 저녁 식사로 가시게 되는 좀 레스토랑 같은 곳들에서 와인을 시키시게 되고 또 돌마를 만나시게 된다면 이 두 조합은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개인적으로 이 돌마는 레드 와인도 뭐 나쁘지 않겠지만 확실히 화이트 와인과의 조합이 굉장히 뛰어난 것 같습니다. 계속 먹다 보니까 확실히 이 소금에 절인 포도 잎말이 음, 짠맛이 조금씩 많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네. 그럴 때 이렇게 와인을 한 모금 해주면 이 달달한 맛으로 중화가 되네요. 음. 우리나라의 그런 단짠단짠 후식 같은 느낌이 아니고 정말 음식과 또 다른 음식인 이 와인의 조합으로 나름의 터키에서의 <laughs> 단짠단짠을 느껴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다 먹고 나니 이 액체가 보이실까요? 살짝 노르스름한 빛깔의 이 레몬즙과 위에 둥둥 떠있는 올리브 기름의 흔적들 보이시죠?
이렇게 오늘 저녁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좀 더 궁금한 터키 음식, 어, 이미 잘 알려져 있는 것들 가운데 제가 아직 몇 가지 다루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갈 길이 멀어요. 네, 다뤄야 할 음식들이 너무나도 많고, 어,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신 음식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나는 이런 터키 음식 어떤 건지 궁금하다, 유래가 궁금하다, 뭘로 만들었는지 궁금하다, 레시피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다, 이런 것들이 있다면 아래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늘 건강하게 그리고 아침, 점심, 저녁 맛있게 잘 드시기 바라겠고요. 저는 다음에 또, 어, 맛있는 또 신기한 그런 터키 음식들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